탄생과 죽음. 인간은 시간의 품격 안에서 끊임없는 여정을 걷고 있습니다. 태어나고 성장하며 시간은 끝없이 흘러가면서 우리에게 다양한 경험과 감정을 안겨줍니다. 이러한 여정은 생명의 탄생과 죽음이라는 미스테리와 고요함이 얽혀있는 큰 주제를 안고 있습니다. 생명의 탄생. 어린 시절 우리는 무한한 기대와 모험으로 가득 찬 여정을 시작합니다. 탄생은 생명의 축복으로 어떤 순간에 우리는 이 세상에 발을 디딘 순간을 맞이합니다. 신비한 미소와 태어나면서부터 우리는 주변의 색다른 세계를 탐험하며 자라나게 됩니다. 부모의 사랑과 보살핌은 우리가 존재하며 성장하는 데 필수적인 영향이 되어줍니다. 생명의 시작은 작은 세포에서부터 시작되며 거대하고 복잡한 유기체로 발전합니다. 이 성장 과정에서는 유전자가 우리의 특성을 결정하고 세포는 놀라운 분화를 거듭하여 다양한 기관과 조직으로 이루어진 몸을 형성합니다. 어린 시절의 순수한 미소와 호기심은 새로운 경험을 향한 우리의 열정을 나타내며 이는 세상과의 소통과 연결의 시작입니다. 중년으로 나가면서 생명은 더욱 다채롭고 의미 있는 방향으로 향해 갑니다. 일자리, 가족, 사랑, 친구, 성취 등 여러 가지 측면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아가면서 삶은 깊어지고 풍요로워집니다. 중년은 도전과 성장의 시기로 생명의 풍요로움과도 같은 순간들이 이어집니다. 이때까지의 여정은 고난과 즐거움을 함께한 삶의 풍경입니다. 죽음의 고요함. 노년이 찾아오면서 우리는 삶의 마지막 장면으로 향합니다. 죽음은 생명의 자연스러운 완결을 의미하며 노년은 이러한 마지막 장면을 맞이하기 위한 시간의 품격입니다. 이 단계에서 우리는 과거의 추억과 경험을 돌아보며 삶에서 얻은 지혜와 깨달음을 되새깁니다. 죽음은 어쩌면 다가올 고요함의 문으로 보일 수 있지만 이는 또한 더 큰 미스테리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죽음은 유기체의 생명주기에서 한 단계에 불과하며 새로운 씨앗이 흙 속에서 뿌리를 내리며 새로운 생명의 순환을 시작하는 것과도 비슷합니다. 이는 생명의 지속적인 과정 중 하나로 끝없는 시간의 흐름 안에서 우리의 존재는 불멸의 흔적을 남기게 됩니다. 생명의 미스테리와 아름다움. 시간의 품격 속에서 바라본 생명은 미스테리와 아름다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삶의 각 단계에서 우리는 무수한 순간들을 만나며 이는 각자의 고유한 아름다움을 지닙니다. 어릴 적의 눈물과 웃음, 중년의 도전과 성취, 노년의 고요함과 깨달음은 모두 한편의 예술 작품처럼 삶의 색다른 양상을 나타냅니다.
죽음 역시 이러한 미스테리의 일환으로 삶이 불멸의 기운을 내뿜으며 흐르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죽음은 단순한 종결이 아니라 다시 태어나고 싶은 소망과 함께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의 기회를 선물합니다. 이로써 우리의 삶은 끊임없는 순환의 중간에서 더 큰 의미를 찾아가게 되며 이는 생명의 풍요로움과 미스테리의 아름다움이 어우러진 결과로 여겨집니다. 생명은 시간의 품격 안에서 끊임없는 흐름과 함께하며 그 과정에서 우리는 삶의 각 순간을 경험하고 성장합니다. 생명의 탄생은 자연의 기적으로 살아가면서 우리는 이 기적을 매 순간 새롭게 발견합니다. 어릴 때의 무한한 상상력과 호기심, 중년의 도전과 성취, 노년에 깊어진 내면의 평온함은 모두 한편의 예술 작품으로서 삶의 풍요로움을 이룹니다. 죽음은 생명의 한순간에 불과하지만 이는 동시에 더 큰 미스테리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죽음을 통해 우리는 고요한 여정을 맞이하게 되며 이는 새로운 시작과 변화를 의미합니다. 무엇보다도 죽음은 불멸의 흔적을 남기며 우리가 지닌 에너지와 의식은 끝없이 세상과 소통하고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생명은 미스테리와 아름다움의 결합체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예측할 수 없는 여러 상황을 만나게 되지만 이것이 바로 생명의 가치입니다. 미스테리 속에서 아름다움을 찾아가는 것, 고요한 순간을 존중하며 풍요로운 여정을 걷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며 이는 생명의 가치를 깊이 감지하게 될 때입니다. 시간의 품격에서 바라본 생명은 지속적인 성장과 변화를 통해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경험과 깨달음은 더 큰 의미와 목적을 찾아가게 되어 우리의 인생 여정이 의미 있고 풍요로운 것으로 느껴집니다. 죽음 역시 생명의 끊임없는 흐름 중 하나일 뿐입니다. 그리고 이는 새로운 시작으로 이어집니다. 생명의 고요함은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에 찾아오지만 이는 단순한 종결이 아니라 다시 태어나고 싶은 우리의 소망과 함께 새로운 시작의 가능성을 열어둡니다. 결국 시간의 품격으로 바라본 생명은 미스테리와 아름다움이 어우러져 존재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미스테리와 아름다움을 향해 걸어가며 삶의 가치와 의미를 깊이 느껴가는 여정을 이어나갑니다. 이것이 우리의 생명이며 시간의 품계 속에서 우리는 삶의 풍요로움과 미스테리의 아름다움을 함께 노래하게 됩니다. 1. 탄생과 죽음에서 얻어지는 것. 인간의 삶은 탄생과 죽음이라는 두 극단적인 경험을 통해 다양한 가치와 의미를 얻어갑니다. 이 두 순간은 우리에게 각자 특유한 깨달음을 선사하며 삶의 의미를 찾는 여정에서 큰 영감을 제공합니다.
탄생에서 얻어지는 것. 기회와 무한한 가능성. 삶의 시작은 무한한 가능성과 기회를 안겨줍니다. 어린 시절에는 눈앞에 펼쳐진 세계를 자유롭게 탐험하며 새로운 경험을 통해 자아를 발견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는 창의성과 호기심을 자극하며 미래에 대한 무한한 기대를 품게 합니다. 사랑과 관계. 가족과의 연결, 부모의 사랑은 탄생과 동시에 주어지는 보다 큰 선물 중 하나입니다. 탄생은 가족과의 관계를 형성하고 이를 통해 우리는 소속감과 안전함을 얻게 됩니다. 이는 우리가 성장하며 주변과 소통하며 사랑받는 데 큰 영향을 미치는 토대가 됩니다. 신비로움과 순수함. 어린 시절의 순수하고 신비로운 눈빛은 세상을 더 큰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게 해줍니다. 새로운 것에 대한 경의와 호기심은 창의성과 열린 마음을 유지하게 하며 삶의 아름다움을 깨닫게 합니다. 죽음에서 얻어지는 것. 깊은 깨달음과 통찰. 죽음은 종종 삶의 깊은 의미와 목적을 깨닫게 해줍니다. 한편으로는 인생의 길이나 성취에 대한 반성이 시작되며 어떤 면에서는 죽음을 통해 우리는 더 큰 영적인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가족과 친구의 소중함. 죽음은 우리에게 가족과 친구 그리고 소중한 인연들의 소중함을 깨닫게 합니다. 죽음을 통해 우리는 삶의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깊이 생각하며 사랑과 관계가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유한함을 감안한 삶의 가치. 죽음은 우리에게 삶의 유한함을 상기시키며 이를 통해 우리는 삶을 더 의미 있게 살아가야 한다는 깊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죽음의 임박성은 우리에게 시간을 더 가치 있게 사용하라는 책임감을 부여하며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기게 합니다. 탄생과 죽음은 각자의 측면에서 우리에게 다양한 가치와 깨달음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경험들을 통해 우리는 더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고 더 큰 의미와 목적을 찾아가는 여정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이 탄생과 죽음을 통한 깨달음, 존엄성과 삶의 의미. 어린 시절의 순수함과 존엄성을 통해 우리는 삶의 아름다움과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탄생은 우리에게 자신과 다른 이들을 존중하며 삶을 살아가야 하는 중요성을 알려줍니다. 죽음은 인간의 존엄성에 대한 깊은 깨달음을 가져다 줍니다. 모든 삶은 존엄하며 죽음을 통해 이 존엄성이 더욱 두드러지게 드러납니다. 삶의 진정한 의미는 존엄한 존재로서 다른 이들과 연결되며 나누는 과정에서 찾아집니다.
인연과 사랑의 가치. 가족과의 연결, 친구와의 만남은 우리 삶에 깊은 의미와 풍요로움을 부여합니다. 탄생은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과정을 시작합니다. 죽음은 우리에게 가족과 친구, 그리고 소중한 인연들과의 연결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합니다. 사랑과 관계가 인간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가치임을 깨닫게 되고 죽음을 통해 이러한 연결은 영원히 남아있음을 이해합니다. 유한함과 삶의 소중함. 어린 시절의 무한한 가능성과 시간의 흐름을 앞두고 있는 순간은 삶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만듭니다. 탄생은 우리에게 시간이 유한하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줍니다. 죽음은 삶의 소중함을 강조하며 유한함을 이해하는 계기가 됩니다. 우리는 죽음을 통해 얼마나 소중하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깨닫게 되고 모든 순간을 더욱 감사하게 여깁니다. 무한한 여정과 변화. 어릴 때의 호기심과 무한한 가능성은 우리에게 끊임없는 여정을 약속합니다. 삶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변화하는 무한한 여정임을 탄생은 알려줍니다. 죽음은 무한한 여정에서 새로운 시작임을 상기시켜줍니다. 우리는 죽음을 통해 영원한 순환 속에서 끝없는 변화와 성장의 기회를 얻는다는 깨달음을 얻습니다. 자아의 깨달음. 어릴 때의 순수함과 자아 발견은 우리에게 자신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탄생은 우리에게 자아의 발견과 탐험의 시작을 알려줍니다. 죽음은 자아의 깨달음을 통해 우리는 인생의 의미와 본질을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죽음은 이러한 깨달음을 한층 더 높이고 깊게 확장시켜줍니다. 지혜와 깊은 교훈. 삶의 다양한 경험과 교훈을 통해 우리는 지혜를 얻습니다. 어릴 때부터 삶은 우리에게 다양한 교훈을 제공하며 지혜를 쌓아가게 합니다. 죽음은 더 깊은 교훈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죽음을 통해 인생의 핵심 가치와 의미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자아의 깊은 지혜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죽음은 우리에게 삶의 과정에서 얻은 깊은 교훈을 정리하고 그로부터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존엄한 죽음의 이해. 어린 시절부터 우리는 생명의 시작인 탄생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삶의 시작은 존엄하며 기적적인 순간임을 이해하게 됩니다. 죽음 또한 존엄한 순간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자신의 삶을 마무리하고 다가가는지에 따라 죽음도 존엄성을 지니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죽음은 우리에게 삶을 마무리 짓는 것 또한 존엄한 행위임을 알려줍니다. 삶과 죽음의 연속성 이해. 어린 시절부터 세상에 나오며 우리는 삶의 시작을 경험합니다.
이를 통해 삶과 죽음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개념을 이해하게 됩니다. 죽음은 삶의 연속성을 상기시켜줍니다. 죽음은 단순히 종결이 아니라 다시 다른 형태로 삶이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을 알려줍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인생이 끊임없는 순환의 연속성을 가지고 있다는 깨달음을 얻습니다. 탄생과 죽음은 우리에게 인생의 핵심 가치와 깨달음을 제공하는 두 경험으로 이를 통해 우리는 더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우리의 성장과 인생의 목적을 깊이 이해하게 도와주며 우리의 존재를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3. 탄생과 죽음의 성찰을 통한 삶을 대하는 태도. 탄생과 죽음의 성찰은 삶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 의미 있게 살아가기 위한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를 통해 현명한 삶을 살기 위한 다양한 태도들이 제안됩니다. 기억에 감사하며 살기. 어린 시절의 기억은 우리의 성격과 가치관을 형성합니다. 과거의 경험을 감사하며 그것들을 통해 얻은 교훈을 존중하는 태도를 갖습니다. 죽음을 향해 갈 때 과거의 추억들을 감사하며 돌아보는 것은 무언가를 떠나가기 전에 내려놓아야 할 소중한 유산이 됩니다. 현재를 살아가기. 어릴 때는 미래에 대한 기대와 계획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하지만 현재의 순간을 살아가는 연습을 통해 현재에 집중하고 그 즐거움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죽음은 우리에게 시간의 유한성을 상기시킵니다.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경험하는 것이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드는 길일 것입니다. 자아의 발견과 성장. 자아의 발견과 성장은 삶의 여정에서 지속적인 주제입니다. 자신을 이해하고 성장하는 것은 삶의 목적을 찾아가는 핵심 요소입니다. 죽음은 자아를 깊이 탐험하고 성장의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깨달음을 제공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성장하고 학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계의 중요성 이해. 가족과의 연결, 친구와의 관계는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듭니다. 이러한 관계를 통해 사랑과 지지를 받아 자랄 수 있습니다. 죽음은 가족과 친구, 그리고 소중한 인연들과의 연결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합니다. 인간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자비로운 죽음의 탐험. 어릴 때부터 우리는 생명의 시작을 경험합니다. 이를 통해 삶의 기쁨과 아름다움을 탐험하게 됩니다. 죽음은 자비로운 죽음을 향한 탐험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삶의 마무리를 어떻게 하고 다가가는지에 따라 죽음을 향한 자세를 결정해야 합니다. 지혜와 깨달음을 추구. 어린 시절부터 경험을 통해 우리는 지혜를 얻습니다.
삶의 교훈을 통해 성숙해지고 깊이 있는 이해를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죽음은 더 깊은 교훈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죽음을 통해 인생의 핵심 가치와 의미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지혜로운 삶을 추구합니다. 탄생과 죽음의 연속성 이해. 어린 시절부터 세상에 나와 삶을 경험합니다. 삶과 죽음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개념을 이해하게 됩니다. 죽음은 삶의 연속성을 상기시켜줍니다. 죽음은 단순히 종결이 아니라 다시 다른 형태로 삶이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을 알려줍니다. 이러한 태도들은 우리가 삶의 여정에서 마주하는 탄생과 죽음의 순간을 더 의미 있게 만들어주고 삶을 더욱 풍요롭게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